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예. 오늘 그 열처리 노트, 열처리 전문가의 메모 일 강 공신문사 일 번 쪽자로 말씀드리는데요. 자, 에스씨제나 에스에이제는 제로아워 담금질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자, 에스씨는 기계우정 탄소강, 카본이고 steel alloy, 합금강이죠. 담금질 온도에서 유지하는 시간은 일 인치 각에 대해서 삼십 분이라고 하는 것이 상식이고 이것이 상용되어지고 있다. 그러나 이것은 신화 오히려 미신에 가깝다. 이게 잘못됐다는 얘기죠. 예, 어떤 얘기냐면 담금질 온도 유지 시간은 물건의 내외가 담금질 온도로 되고 나서부터 유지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물건의 크기는 관계없죠. 예, 크든 작든 일단 올라가서부터는 똑같으니까요. 자, 물건의 크기에 변하는 것은 승온 시간이다. 승온 시간은 소물은 작은 것은 짧고 대물은 길죠. 이것이 대체로 일 인치 각에 삼십 분이라고 하는 것이다. 가열온도 구백 도의 경우. 자, 그래서 담금질은 pearlite가 austenite로 변태된 후에 수행하는 조작이죠. 그래서 pearlite가 austenite로 되는 것은 순간적이고 시간을 요하지 않습니다. 결국 제로 아워이다. 자, austenite가 되기만 하면 담금질을 해도 좋기 때문에 유지 시간은 제로로 좋다. 결국 제로 아워 담금질로 오케이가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만약에 이제 올라가는 승온 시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구백 도라면, 구백 도라면, 자, 구백 도라면 보통 에이원 변태가 한 칠이삼 정도 되니까 이 정도가 이제 변태 온도니까 구백 도면 바로 pearlite가 austenite 바뀌기 때문에 바로 담금질. 예. 그래서 요게 저까지, 요게 일 인치당, 일 인치당, 일 인치당, 일 인치 각에 대해서, 일 인치 각에 대해서 약 삼십 분이라는 얘기고요. 올라갔으면 바로 즉시 담금질해서 순행하겠죠. 이렇게 순행 또는 인행. 이렇게 유지하지 말고 바로 내려오라는 얘기예요. 담금질 할 때 제로 아워 담금질로 해라는 거죠. 자, 만일 일 인치 각에 삼십 분이나 유지하게 되면 산화된다든지 탈탄된다든지 하여 표면 거침을 일으키는 것이다. 만약에 이것을 이렇게 하지 않고요. 이렇게 하지 않고 만약에 여기서 구백 도에서, 구백 도에서 이건 에이원으로 보고요. 에이원 변태 이렇게 유지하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산화 탈탄이 일어납니다. 고온에 있기 때문에 지금 산화 탈탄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바로 내려와라 이거죠. 자, 표면 거침을 일으킵니다. 일 인치각 삼십 분의 신화는 승온 시간을 말, 올라가는 시간이 삼십 분이라는 것이지 유지 시간은 아니라는 거를 기억해야 된다. 자, 제로 담금질은 에스씨 탄소강이나 합금강만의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다른 경우 만약 공구강 에스케이나 베어링강 SUJ 같은 고탄소 같은 경우에는요, carbide기라고 그러는데, 예, 탄화물, cementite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austenite 중에 어느 정도 약 삼십 퍼센트 carbide를 고용시킬 필요가 있기 때문에 유지 시간은 제로로 해서는 안 됩니다. 예, 탄소강이나 합금강과 달리 이십, 삼십 분이 필요하고 이것은 carbide의 종류, 형상, 크기, 분포 상태에 따라 변화된다. 그래서 탄소강이나 합금강은 이렇게 바로 내려보여요. 대신 학, 에스케이, 음, 공구강이나 공구강이나 에, 베어링강 같은 거, 베어링강 같은 경우는 삼십 분, 이십 분, 십 분이 유지한 다음에 내려와라 이거죠.
두 가지입니다. 이게 요거는 이제 탄소강, 탄소강, 합금강은 바로 내려오고, 공구강이나 베어링강은 삼십 분 정도, 이십, 삼십 분 유지하고 내려오고, 이렇게 예, 다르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예, 담금질 유지 시간은 에스씨나 에스에이제이, 탄소강, 합금강은 제로아워로 좋지만 뜨임의 경우는 석출 현상이기 때문에 뜨임 온도 유지 시간은 제로아워에서는 안 되고 약 한 시간. 뜨임은 다르죠. 뜨임은 이제 다시 담금질 한 다음에 올라가서 유지하고 내려와야 됩니다. 이건 뜨임이죠. 뜨임인데 이때는 약 한 시간. 요거는 요 시간이 약 원 아워 정도. 이건 뜨임에 대해서. 이건 담금질이고요. 담금질, 뜨임은 다릅니다. 예, 헷갈리면 안 되고요. 그래서 한 시간 필요하다. 그러나 이 시간도 물건의 크기는 관계가 없다고 하는 것에 주의하면 합니다. 뜨임 온도까지 승온 시간은 일 인치 각 약 사십 분. 자, 뜨임까지 올라가는 시간이요. 승온 시간은 이건 일 인치당 보통 인치당 약 사십 분 걸립니다. 왜냐하면 육백 도이기 때문에, 온도 대략 육백 도, 약 육백 도이기 때문에. 자, 구백 도일 때는 삼십 분 걸렸는데 육백 도일 때는 일 인치당 약 사십 분이 걸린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